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할 매물은 창원 중동 유니시티 급매로 나와 있는 4단지의 30평형 매물이 되겠습니다. 상당히 고층이고요. 프리미엄은 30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약표를 보시면요. 네, 중동 유니시티 30평형 중층이라고 나와 있는데 고층이에요. 고층. 여기 고층 나와 있습니다. 고층입니다. 급매로 나와 있는 4단지의 남동향 매물이 되겠고요. 계약금 20% 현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되어 있고요. 에어컨이 2개가 들어가 있는 매물, 에어컨 2개 들어가 있다는 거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플러스 300만원 나와 있습니다. 정확한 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게 이제 4단지입니다. 4단지 여기 보시면 여기 중앙공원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들어오시면 주출입구가 여기 있습니다. 자, 밑에 하단 쪽에 사화공원 쪽에 이제 부출입구가 있는데, 지금 4단지 보시면 1768세대입니다. 1단지가 제일 많고요. 4단지가 두 번째로 많은 세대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별로도 59제곱미터부터 해서 137제곱미터까지 네, 다양하게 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여기 보시면 단독으로 구성되어 있는 동이 네, 25평형이 있고요. 30평형이 있고 그리고 48평형이 있습니다. 외에는 각 타입들이 약간씩 혼재돼서 섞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정남향은 네, 여기 48평형이 정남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초등학교가 일단 확정이 났는데 이 4단지 안쪽에 정확하게 이제 확정이 났기 때문에 또 4단지에서는 학교 가기가 조금 더 수월하겠죠. 자, 오늘 매물의 위치부터 짚어드릴게요. 오늘 매물의 위치는 바로 여기입니다. 30평형. 그리고 여기 4호 라인의 고층이 되겠습니다. 4호 라인의 고층. 시야 각도를 계산을 해볼게요. 135도 사람의 시야 각도를 계산을 하면 일단 이렇게 굉장히 멀리까지 나와요. 틈 사이로 해서도 시야각이 나오고요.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나옵니다. 앞쪽으로는 물론 뭐 아파트가 있으니까 좀 그렇지만 전체적인 시야 각도로 봐서는 상당히 좋고요. 층수가 워낙 좋다 보니까 채광도 좋고요. 뷰도 좋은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가시면 바로 옆쪽에 그 창원 서부 스포츠센터가 있어서 수영장이나 이런 것도 생활 스포츠 시설을 이용하기도 좋고요. 네, 그렇게 아주 편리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층수를 볼게요. 층수를 보시면 405동이라고 말씀드렸죠. 405동의 4호 라인의 고층이 되겠습니다. 탑층은 아니지만 고층, 네, 지금 표시해 준 곳 여기 사이에 들어가 있는 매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타입을 볼게요. 네, 이쪽 평면도를 보겠습니다. 일단 현관으로 들어오시면 양쪽에 방이 두 개가 나오는데 전체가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죠. 예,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가변형 벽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작은 방 한쪽에 붙박이장이 하나 들어가고요. 그리고 조금만 이동하시면 이제 부엌과 거실이, 주방과 거실이 일자형으로 해서 맞환기가 돼서 아주 환기 잘 되고요. 팬트리가 하나 나옵니다. 팬트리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가면 침실이 나오는데 안쪽에 드레스룸이 상당히 큽니다. 네, 파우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욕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코니하고 대피 공간이 앞쪽에 위치를 하고요. 네, 뭐 포베이니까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그런 타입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본건을 매수를 한다고 했을 때 얼마면 될지 한번 여러분들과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죠. 기준층 이상이니까요. 계약금이 현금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4,000, 아니죠. 죄송합니다. 7,800이네요. 7,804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20% 현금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요. 7,804만 원에 확장비가 계약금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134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134만 원. 이렇게 하면 7,938만 원. 네, 7,938만 원이 들어가 있고요. 적어볼게요. 7,938만 원. 자, 여기에 에어컨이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요. 에어컨 두 개면 네, 33만 원이 계약금이 10%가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33만 원. 여기다가 프리미엄이 300만 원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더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71만 원이죠. 71만 원에 8,271만 원. 네. 8,271만 원만 준비를 하시면 지금 소개를 해드렸던 4단지의 30평형 고층의 매물 인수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 창원 중동 유니시티 4단지의 30평형 남동향의 고층 매물입니다. 에어컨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현금이 20% 계약금으로 들어가 있는 매물 플러스 300만 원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외에도 저희가 계속해서 중동 유니시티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많이 접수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모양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접수 많이 주세요. 자, 그리고요.
저희는 창원 김해 부동산 전문 네이버 카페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폰이나 PC창에 발품부동산 TV라고 검색을 하시면 지금 보시는 영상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는 네이버 TV 채널과 그리고 카페, 네이버 카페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구독 채널은 구독 신청을 해주시면 지금 제가 영상을 바로바로 올려드리면 바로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 그 카페 가입하시면 창원 김해 아파트 분양 정보, 그리고 분양 매물들, 그리고 아파트 시세, 그리고 상가 정보, 뭐 여러 가지 정보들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많이 많이 구독 신청하시고 또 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중동 유니시티 급매물 4단지 매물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른 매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